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립 일 차 방정식에서 마지막 문제인 소금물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어, 우리 초등학교 때 소금물 문제를 좀 어렵게 느꼈던 친구들이 계속해서 이 소금물 문제만 나오면 어, 무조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약간 마음에 짐같이 여겨지는 그런 친구들 있을 것 같아서 어, 간단하게 소금물에 대한 농도에 대한 어, 우리 이해를 좀 돕고 어, 갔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소금물의 농도, 소금물의 농도는 어떻게 정의되죠? 분모가, 분모가 뭐고 분자는 뭘까요? 곱하기 백인데요. 분모는 소금 물의 양이 되겠죠. 거기에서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을 곱하기 백을 하는 건데요. 자, 선생님은 초등학교 때 좀 멍청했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물의 양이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잘못 푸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게 아니라 소금, 물이 전체 양이어야 돼요. 그 전체 양 중에서 소금의 양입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농도가 오 퍼센트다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양변에 백을 나눕니다. 그러면 백분의 오, 왜 이렇게 빨개? 백분의 오라는 놈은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이라는 이 비율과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소금물의 양을 백이라고 봤을 때 소금의 양이 얼마나 된다는 거예요? 오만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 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정보가 두 가지가 필요하다. 소금물의 양과 소금의 양이라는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여기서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뭐 양변에다가 이 소금물의 양을 곱하면 없어지죠, 분모가. 그래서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여기서는 백분의 오죠. 이 백분의 오를요, 선생님 이렇게 얘기할게요. 농도를 분수로 표현.
한수 뭐 요렇게 한번 지칭을 해볼게요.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부르겠다는 거예요. 이거다 라기보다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정도 하면, 이 정도 하면 음, 기초, 우리 워밍업이 완성됩니다. 자, 그럼 우리 원래 문제로 돌아가 봅시다. 자, 사 퍼센트의 소금물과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었대요. 자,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야. 이거 농도가 다른 이 두 개를 섞어버렸어요. 그래, 그리고 나서 그것도 모자라서 그냥 순수한 퓨어 워터를 더 부었어요. 순수한 물을 더 부었더니 당연히 그러면 농도가 달라지겠죠. 그랬더니 사 점 오 퍼센트의 소금물이 만들어졌대요. 사 퍼센트의 소금물과 더 부은 물의 비가 삼 대 이일 때 더 부은 물의 양을 구하여라. 자, 선생님은 여기서 더 부은 물의 양을요, 무엇을 X라고 두면 될까? 선생님은 이 더 부은 물의 양을 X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이 더 부은 물의 비, 그 비가 삼 대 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 퍼센트의 소금물은 이분의 삼 엑스입니다. 선생님은 왜 이렇게 바로 나와요? 음, 비례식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의심이 되죠? 그래서 적어볼게요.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 대 더 부은 물의 양은 X는 삼 대 이다. 그러면 삼 엑스는 이 곱하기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이죠. 따라서 얘는 뭐다? 이분의 삼 엑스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어, 이게 마지막 문장을 지금 음, 식으로 표현한 거고요. 이제 첫 번째 문장을 식으로 표현해 볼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소금의 농도를 결정할 때 두 가지 정보가 필요했어요. 어떤 정보, 어떤 정보? 소금 물에 대한 정보, 물에 대한 정보, 그리고 소금에 대한 정보. 맞죠? 그래서 우리 보시면 소금 물에 대한 정보 여기, 그리고 그럼 소금에 대한 정보는 무엇으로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기 바로 앞에 정보가 있죠. 뭐? 농도. 농도를 알고 전체 소금물의 양을 알면 그 소금물의 소금의 양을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우리가 큰 틀을 잡고요. 음, 가보겠어요. 소금 소금 물의 양에 대한 정보를 식으로 찾아가 봅시다. 자, 사 퍼센트의 소금물과 식으로 일단은 적어볼게요. 아, 문장으로 적어볼게요. 사 퍼센트 소금물의 양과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 소금물 양에다가 물을 더 부었대요. Pure water. 했더니 뭐다? 이게 육백 그램이다. 자, 이걸 이제 식으로 적을 거예요. 자, pure water. 얘를 쌤이 X라고 두었죠. 그리고 얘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은 이분의 삼 엑스였어요. 그래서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자, pure water X 더하기 육 퍼센트의 소금물 양이 뭐다? 육백이다. 그러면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이 X로 표현이 됩니다. 육백 빼기 이분의 오 엑스로. 맞습니까? 자, 그리고 정보가 이것만 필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뭐 또 필요했어요? 소금에 대한 정보도 필요했죠. 소금의 양. 자, 소금의 양에 대한 정보도 필요했어요. 자, 그럼 구해봅시다. 소금의 양은 소금물이 육백 그램인데 거기 안에 사 점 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자, 우리 소금의 양, 소금의 양을 구할 때는 소금물에다가 농도를 분수로 표현한 수를 곱했죠. 그래서 곱하기 얼마를 곱하면 되는데 사 점 오 퍼센트니까 백분의 사 점 오라는 말이라서 천분의 사십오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죠. 계산을 해보았더니 어떻게 돼요? 공 두 개 날리고 사 점 오 곱하기 육 얼마지? 어, 이십칠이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소금의 양을 구해놨어요. 그런데 이걸로 되겠어요? 문제를 덜 사용한 거예요. 문제 조건. 오. 사 퍼센트의 소금물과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은, 섞었다는 거. 그러면 사 퍼센트에 들어있던 소금과 육 퍼센트의 소금물에 들어있던 소금이 더해졌겠죠. 더해져서 뭐가 됐다는 거야? 이십칠이 됐다는 거예요. 이십칠 그램이. 자, 그거를 이제 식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가보겠습니다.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 소금물의 소금의 양. 자, 이것은 어떻게 사용함, 어, 식으로 표현할까요? 사 퍼센트 소금물이 얼마나 있는데, 그래요. 이분의 삼 엑스 그램만큼 있는데, 거기에다가, 어, 농도를 분수로 표현한 수인 얼마? 백분의 사를 곱하죠.
그 다음 육 퍼센트의 소금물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요. 자, 얘는 우리 육백 빼기 이분의 오엑스가 육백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이었죠. 거기에다가 농도를 분수로 나타낸 수 백분의 육을 곱해요. 그럼 이거 두 개를 뭐하면 더하면 이 이십칠 그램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식을 적어볼 거예요. 이분의 삼 엑스 곱하기 백분의 사 더하기 육백 빼기 이분의 어, 왜 지워지지? 육백 빼기 이분의 오엑스 곱하기 백분의 육 한 것이 이십칠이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쭈라라락 풀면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니까 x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자, 계산을 해볼게요. 자, 좌변의 분모, 좌변의 식에서 각 항의 분모에 백이 있기 때문에 백을 양변에다가 곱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볼게요. 이, 이, 사 날리면 육 엑스 더하기 어, 백이 날라갔으니까 우변을 곱해줬어요. 육 곱하기 분배법칙 시키면 삼천육백 빼기 이, 삼 날아가면 십오 엑스는 이천칠백이 되네요. 자, 그러면 구 엑스는 삼천육백 빼기 이천칠백은 구백이니까 따라서 x는 백이고 따라서 몇 그램 더 부은 물은 백 그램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있잖아. 이제 모범 답안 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 단원은 연립 일 차 방정식인데 선생님 연립식 방정식 세웠나요? 안 세웠네? 그죠? 근데 문제에서 연립 방정식을 세우라는 말이 굳이 없었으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더라도 선생님은 만점 줄 거예요. 사실은 이 선생님 풀이 과정에요. 이, 사, 이 안에 연립 방정식을 계산한 과정이 다 들어가 있어요. 선생님 무엇을 생각했냐면 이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요, 다른 문자로 이렇게 y라고 두고 초록, 음, y라고 두고요. 이, 아, 빨간색으로 적을게요. 얘를요, y라고 두면 요 첫 번째 요식 있잖아. 요식. 요식 있죠? 요식이 이 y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이런 식이 나와요.
이분의 오엑스 더하기 y는 육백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면 얘를 y로 사용하기로 했으면 우리 소금의 양을 표현한 이 식에서 이 부분도 y로 표현해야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소금의 양에 대한 식 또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어떻게? 적어볼까요? 자, 백을 양변에 곱했다는 거는 그대로 유지하고요. 그러면 육 엑스에다가 더하기 이 부분이 y였으니까 백을 곱했죠. 양변에. 그럼 여기 육이 나와 있으니까 더하기 육 와이는 이천칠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문자 x와 y에 대한 두 식이 나오게 되고 이 두 식을 연립하면 x, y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자, 뭐 한번 해볼까요? 어. 이분의 오엑스 더하기 y가 육백이고 육 엑스 더하기 육 와이가 이천칠백이었어요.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천이백. 양변에 이를 곱한 거예요. 분수를 없애주려고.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은 이 이 와이 없애고 싶습니다. 그래서 밑에 두 번째 식을요. 어, 이 와이를 만들어주려고 양변에 얼마를 나눠요? 그래요. 삼을 나눠요. 삼을 나눴더니 이 엑스, 이 와이는 구백 이렇게 되고, 자, 뭐합니까? 이 두 식을 가감법을 사용해서 빼주겠죠. 빼줘요. 그러면 삼 엑스는 삼백, 따라서 x는 백 나온다라는 거죠. 자, 우리 모범 답 한번 보겠습니다. 답 백 그램 확인됐죠? 자, 그리고 나서 눈여겨보셔야 돼요. 자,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삼 엑스, 더 부은 물의 양을 이 엑스. 우리랑 차이가 나요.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더 부은 물의 양을 X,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이분의 삼 엑스라고 두고 식을 풀었고, 이 친구는 어, 분수가 생기는 게 싫었나 봐요. 그래서 모범 답안에서는 x의 계수가 다 정수가 되도록 이 삼, 삼 대 이를 그대로 적용시켜서 삼 엑스, 이 엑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그대로 y라고 하고, 이 첫 번째 식은 뭐에 대한 정보죠? 뭐에 대한 정보죠? 그지? 이 소금 물에 대한, 소금 물의 양에 대한 정보죠. 우리 여기 있죠? 이 노란색, 어, 빨간색 박스죠?
여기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 부분에 해당하는 식이 되겠죠. 자, 여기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식은 뭐죠? 그래요. 소금에 대한 식이죠. 소금의 양에 대한 식이야. 정보가 소금의 양에 대한 식이 필요했잖아요. 그랬죠. 우리 식으로 돌아가 보면 소금의 양에 대한 정보, 소금의 양에 대한 정보식 여기 이렇게 있죠. 그거를 쌤 정리한 식 이렇게 있죠. 자, 저 요렇게 소금 물에 대한 정보, 소금의 양에 대한 정보를 두 식으로 세워서 그거를 어, 엑스, 와이 예쁘게 정리를 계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기역, 니은 식으로 표현을 해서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했다? 기역 빼기 니은을 했다. 가감법 썼다. 그래서 오십 그램이란 x가 오십이다. 그런데 우리 어, 다 풀고 나서 아, x 오십이네. 가서 아, 그럼 답은 오십이겠구나. 오십 이렇게 적고 문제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점. 이런 친구들 많았죠, 이번에. 자, 조심하셔야 돼요. 뭘 구하라고 했어요? 더 부은 물의 양을 구하라고 했고, 너희는 더, 이 답안지는 더 부은 물의 양을 뭐라고 했어요? 이엑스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오십이 아니라 백이라는 거 꼭 염두에 주시고 실수하지 않도록 해요. 자, 우리 문제에서는 그럴 일이 없었죠. 더 부은 물의 양 자체를 x라고 두었으니까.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선생님 처음에 풀었던 것처럼 있잖아. y로 두지 않고 대입을 선생님 어, y를 두지 않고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바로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냄으로써 바로 무엇을 한 거예요? 여기다가 대입한 거죠. 사실은 이 연립방정식을 푸는 두 가지 방법 중에서 대입법을 이 풀이 과정 속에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논리적으로 다 맞기 때문에 선생님이 만점을 줄 겁니다. 자, 이해가 되겠어요? 음. 자, 수, 어, 수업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